거기 너 어서 구독을 눌러.
싫은데. 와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
아.
지효입니다. 오늘은 대한독립 만세!
광복절을 맞이해서 Minecraft로 구현해볼 겁니다.
유관순 열사를 영상이 올라갈 날은 8월 16일이 있겠지만
이 영상은 8월 15일에 찍었다고요. 한쪽 다리는 영상이 날라갔기 때문에 치마 만드는 것만 나올 거예요.
이 영상에는 다른 한쪽 다리와 그럼 지금부터는 배속! 와, 아직도 이 정도밖에 못 만든 거 실화지요?
실화지요. 있어 나레이션밖에 못하는 게.
부들부들. 뭐?
어쨌든 지금은 집신을 만들고 있네요.
부들부들.
너 영상 끝나고 보자. 그러시던지. 너무 뾰족한 듯?
아까보다는 괜찮은 것 같네요. 이제 테두리 go go!